진료실에서 많은 위장장애 환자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많이 오해하고 있는 사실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도 음식과 관련해서는 주위에서 들었거나 혹은 인터넷에서 알게 된 것들로 본인이 섭취하면 오히려 자신의 위장장애가 더 심해질 수 있는 음식들을 아무런 고민 없이 섭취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음식 관련 중에서 우유나 유제품, 예를 들면 버터나 치즈 등이 있습니다. 잘못된 속설 중에 우유를 마시면 우유가 마치 위장 점막 도포제인 겔포스나 개비스콘처럼 위장 점막을 보호해서 속쓰림을 감소시키거나 예방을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겔포스나 개비스콘이 위장 점막을 도포해서 위산이 염증 부위를 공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그 자체 내에 위산을 중화시키는 성분이 있어서 그러한 것입니다. 우유에는 위산을 중화시키는 성분이 없기 때문에 마치 흰 점액 성분이 위장 점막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고 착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우유는 성분상 오히려 칼슘 함량이 높은 음식이기 때문에 속쓰림을 더 자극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칼슘 함량이 높은 음식들은 위산 분비를 자극을 하여 오히려 위 점막의 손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유가 만성위장병에 별로인 점은 바로 유당불내증 때문입니다. 한국인과 같은 동양인들은 인종적으로 유당 분해 효소가 거의 없거나 혹은 아주 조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유나 유제품을 먹으면은 가스가 많이 차거나 혹은 복통이나 설사와 같은 부작용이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성 위장장애 환자들은 평소 섭취하는 음식이 부족하고 영양이 상대적으로 불균형하기 때문에 저도 환자들에게 식사 시에 일정량의 단백질을 꼭 섭취하게 권장하는 편입니다. 우유도 이러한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이 될 수 있기는 하지만 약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유를 마시면서 고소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바로 지방 함량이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입니다. 우유의 이러한 지방 성분과 그리고 자체 내에 있는 단백질 함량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위장 기능 자체가 아주 약한 사람들은 이러한 단백질이나 지방식품을 잘 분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유나 버터나 치즈와 같은 유제품을 먹으면 오히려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유나 유제품은 만성적인 위장장애 환자들, 즉 역류성 식도염이나 만성위염, 위축성위염, 담적, 기능성 소화불량증 환자들에게는 도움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더 손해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유를 평소 즐겨 마신 분이라면 일반 시중 우유보다는 유당불내증을 개선한 락토프리 우유나 혹은 지방 함량이 적은 저지방우유 혹은 무지방우유가 오히려 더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품들도 본인이 먹어보아서 속이 불편해지는 느낌이 더 가중이 된다면 위장 기능이 회복되기까지는 가능하면 일시적으로 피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유의 대체품으로 오히려 두유가 더 잘 맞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중에서 파는 두유도 지방 함량이 대체로 높기 때문에 지방 성분이 적은 두유 제품을 취사 선별하여 섭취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 위장장애 환자들에게서 가장 훌륭한 음식 섭취 방법은 본인이 먹어보아서 속이 불편해지는 음식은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나 유제품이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기는 하지만 조금만 먹어도 금세 본인의 속이 불편해진다면 당분간은 섭취하지 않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